테슬라가 이번 주에 가격 인하를 결정해가지고 미국에 발표하면서 아주 난리가 났어요. 떠들썩했죠. 전 세계가 떠들썩했으니까. 자, 테슬라의 하나하나가 그 행보가 어마어마하게 영향력이 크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한 주였는데, 이 가격 파장이 사실은 테슬라 하나로 멈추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뭐 대부분 느끼고 계시겠지만 어떤 파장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테슬라가 먼저 가격을 어디서 인하했냐? 중국에서 인하를 했죠. 중국에서 아주 급격하게, 아니 뭐 그냥 발표 없이 했더니 중국 사람들이 지금 몰려와서 테슬라 지금 중국말을 제가 잘 모르니까 환불해줘, 환불 来来 그거 하는 거죠. 많아요. 지금 테슬라 가가지고 항의 방문한 중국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큰 뉴스가 됐어요. 지금 테슬라 매장 가가지고 나 지금 차 샀는데 500만 원에서 뭐 800만 원 떨어졌다 그랬나? 아, 근데 저 같아도 좀 화가 날 것 같긴 해. 이거 볼보라 그랬나? 폭스바겐이라 그랬나? 한국에서 최근에 차를 샀는데 그게 공시 안 해주고선 그 다음 주인가에 갑자기 몇백만 원이 툭 떨어지니까 그 돈을 내고 산 사람은 되게 억울하죠. 심지어 하물며 예를 들어 마트에 가가지고 2만 원짜리를 샀는데, 코스코에서 주로 이런 일들 많거든요. 2만 원 주고 급해가지고 샀는데, 물건을 샀는데 다음 주에 쿠폰북이 나왔는데 15,000원이야. 아니, 뭐 아니면 뭐 20만 원짜리 샀는데 다음 달에 15만 원에 팔아. 5만 원만 해도 그게 <laughs> 가가지고 그 소급 적용해주세요 그러면 리턴하고선 다시 사세요 이러잖아. 5만 원도 그렇고 5천 원도 그런데 이게 500만 원이요 봐요. 저는 중국 사람들을 별로 동조하지 않지만 짝스런 인하가 나한테 닥친다면 나 상당히 좀 힘들 것 같아. 근데 이게 MBC가 그 테슬라에 대해서 보면 요즘에 좀 자극적으로 제목을 많이 짓더라고요. 제목 장인이 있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그래도 제목이 좀 너무하지 않나 이거? <laughs> 시가로 파는 화로인가 이건? 제목이 와 진짜 제목 장인이야 진짜. 테슬라 약간 요즘에 MBC가 테슬라 안티 같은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옛날에는 조선일보에서 저보러 이렇게 안티 같은 자료를 제공해주면 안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연락이 오더니 요즘에는 MBC가 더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 왜 그런지. <laughs> 네, 아무튼간 그래서 먼저 중국에서 이런 파장이 있었고, 두 번째로 지금 미국에서 발표가 난 겁니다. 어떻게 됐냐? 모델 3 일반 모델과 모델 3의 퍼포먼스 모델의 15%, 이게 원래 62,000이었는데 이렇게 내린 거죠. 왜 그러냐? 이게 미국에서 7,500불 보조 받으려면 55,000불로 내려라 이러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테슬라가 딱 맞춘 거죠, 이거를. 그런 의미에서 이거는 안 맞춘 이유가 75,000불 때문에 안 맞춘 건가요? 아무튼간 지금 완전히 내려버렸죠. 그리고 65,000불을 지금 제일 많이 내린 게 이거죠. 모델 Y의 롱 레인지, 저기 배터리 용량 많이 달린 거, 이게 지금 무려 20% 가까이 내려가면서 52,000불.
그 다음에 모델 S와 모델 X를 상당히 큰 폭으로 할인을 해줬죠. 10,000불 이상 내린 게 아니고요. 1,000만 원이 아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이 내렸습니다. 2천만 원. 아니 뭐 환율 따지면 2,600만 원이니까 어마어마하죠. 이게 미리 산 사람들은 배가 아플 수밖에 없지. 참 애매한 것 같아요. 테슬라를 좋아하면서도 이게, 근데 이게 주식 분석하시는 애널리스트들의 입장을 보니까 디플레이션하고 연관이 약간 있대요. 디플레이션이 오면 여러분들 그런 거 있죠. 가격이 조금 조금 조금씩 계속 내려갈 거. 일본의 잃어버린 30년과 비슷한데 조금 조금 조금씩 가격이 계속 내려가는 추세로 만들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디플레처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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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하를 몇 번에 걸쳐서 하면 사람들이 차를 안 산대요. 왜 안 사냐면 어이 좀 있으면 더 내릴 텐데 왜 지금 사? 지금 한국의 아파트 가격이랑 비슷하죠. 내리고 있으니까 에이 더 내릴 건데 뭐하러 아파트를 지금 사? 이런 거죠. 가격이 올라갈 때는 야야 올라가기 전에 빨리 사자 이래가지고 가수요가 생기는데 올라간 게 아니라 내려갈 때는 이연 수요라고 그래가지고 수요를 뒤로 미룬다고. 그러니까 테슬라가 아예 한 방에 팍 내리고 더 이상 안 내려주는 거지. 그래서 이 가격이 최저 가격일 가능성, 가격 밑으로는 안 내릴 가능성이 크다고 해요. 아무튼 확 내려야 사람들이 더 이상 아 다음에 더 내릴까봐 못 사겠어 라고 미루지 않으니까. 초전 박살 좋네요. 그래서 테슬라 자동차는 원래 중고차 가격 방어가 잘 되기로 유명한 자동차였는데 중고차 가격이 스물스물스물스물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11월 달까지의 가격이니까 이제 앞으로 중고차 가격은 급격하게 한 번에 스텝 다운이 일어나겠죠. 그 다음에 또 스물스물스물 이렇게 가겠죠. 근데 왜냐하면 지금 한번 가격이 확 인하가 됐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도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옛날 현대에서 갑자기 아 진짜요? 가격을 한번 내린 적이 있어요? 아 보통 저는 자동차 가격은 다 오르기만 하는 거를 봐서 내리는 거는 사실 처음 봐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자, 원인은 아직 이거 왜 했는지 아직 원인은 잘 모르죠. 정확하게 테슬라가 그 미디어 팀이 있어서 밖에다가 우리 이런 이런 이유로 내려준 거예요 라고 알긴 안 하지만 첫 번째 이유로는 아까 얘기한 대로 그 IRA 보조금을 받기 위한 금액을 맞춰준 게 가장 크다고 보고요. 두 번째로는 사람들이 많이 추측하는 게 판매량이 많이 떨어졌다. 중국에서는 무슨 뭐 40%를 뭐 떨어졌다는 둥 아니면 40%를 생산을 했는데 30%밖에 안 팔렸다는 둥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다라는 추측이 있는데 테슬라는 그나마 깎아줄 수 있는 여유가 있죠. 왜냐하면 자동차의 마진이 25%로 다른 회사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죠. 이게 자동차 회사들이 사실은 한 자릿수 마진을 보고 있는데 테슬라의 마진은 거의 BMW 벤츠급이죠. 그리고 프리미엄 자동차의 마진과 아니면은 BMW 벤츠도 아니구나. 페라리급이죠. 페라리급의 마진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래서 여유가 있어요. 조금 내려도 되는 여유가 있는 편이긴 해요. 그럼 이제 처음에 가격을 내렸던 중국 시장의 이익률은 어떻게 되느냐? 넷 마진율은 대부분 마이너스입니다. 뭐 여러분들 대부분 예상하고 계셨겠지만 그로스 마진이라는 게 있고요. Net profit margin이라는 게 있는데요. 얘네들은 보면은 여기 0%예요. 0%인데 테슬라는 지금 20을 상회하고 25로 넘어갔죠. 여기 보면은 니오가 파란색, 20%, 여기가 리오토, 그 다음에 엑스펑 상당히 다 마진을 확보하면서 올라오고 있죠. 그러나 모든 것 net profit margin이라는 건 뭐냐면 순수 내 주머니로 얼마 들어오냐, 비용 다 까고 그 다음에 뭐 세금 다 내고 뭐 그런 거 다 까고 나가지고 진짜 내 주머니에 얼마 들어오냐. R&D 비용도 있어요. 연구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팔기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R&D를 해야 되니까 R&D 비용까지 다 해가지고 결국 소비할 거 다 소비하고 내 호주머니로 얼마나 들어오냐라고 보면은 엑스펑은 마이너스 30% 가까이 되고요. 니오도 마찬가지로 지금 굉장히 낮은 퍼센트, 30% 40% 되고요. 리오토가 0%에서 간신히 간신히 break-even을 맞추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회사가 하나도 없는 거지. 대부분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인하하기는 좀 어려운 상태예요. 그러나 조금 비야디는 좀 달라요. 여기에 이 그래프에는 포함이 안 됐는데 비야디는 좀 달라서 제가 따로 갖고 왔어요. 비야디에 제가 넷 마진을 못 찾았는데 거의 테슬라에 육박해서 올라오는 업체가 비야디입니다. 중국은. 그래서 중국은 지금 제가 비야디 관련해 가지고서는 원래 영상을 따로 하나 만들려고 이게 작년부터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서 비야디 관련한 자료를 만들고 만드는데 매주마다 이슈가 쏟아져서 이게 밀리고 밀려서 아직은 못 만들었는데 이 영상은 곧 출장 다녀와서 꽃피는 봄이 오면은 비야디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할게요. 아무튼 테슬라에게 지금 중국 시장에서 가장 큰 위협이 되게 잘 따라오고 있는 업체는 비야디입니다. 일단 비야디 때문에 지금 테슬라가 중국에서 잘 안 팔리는 거, 그 시장을 좀 뺏어가는 거라고 보여지기도 한다라는 분석도 있을 정도로 비야디가 엄청나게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튼간 근데 문제는 지금 테슬라 걱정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댓글에도 지금 뭐 활발하게 얘기해 주시고 계시겠지만 테슬라 <laughs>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아, 중국 광동성엔 비야디 아이온이라고 읽어요. 그거를 AION. 아, 그렇습니까? 아, 비야디는 지금 하이브리드가 합쳐져 가지고 그렇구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뭐 중국에 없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예. 너무 싸우지들 마시고요. 아. 전기차 마진은 따로 못 봤습니다. 뭐 알려주시면은 그 링크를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편집할 때 넣어가지고 참고하도록 할게요. 그래요? 전기차 마진은 거의 없어요. 제가 봤는데 비야디 전기차 마진은 그래도 3에서 4%라고 들었거든요. 아무튼간 지금 그래서 <laughs> 테슬라 걱정할 때가 아니다. 지금 누구 걱정해야 되냐? 아, 현대차 큰일 났습니다. 현대차가 문제입니다. 현대차. 뭐 우리가 중국 자동차 지금 비야디 걱정해주고 뭐 니오 뭐 리샹 뭐 걔네들 걱정해줄 때가 아니에요. 지금 진퇴양난에 빠진 현대자동차 큰일 났습니다. 이게. 아, 진퇴양난 요즘에 이런 말 쓰면 좀 너무 어려운가요? 얼마 전에 그 짤을 봤는데 중식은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랬더니 왜 우리 애들한테 중식을 주십니까? 우리 애들한테 한식을 주셔야죠. 막 이런 글을 어머니가 올리셨다는 글을 보고 큰일 났다 한국에 그거 막 이런 거 나오던데.
아, 이거 큰일입니다. 요즘에 이게 한자어를 잘 안 쓰셔가지고 아무튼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테슬라 걱정할 때가 아닌 게 현대자동차가 지금 큰일 난 게 뭐냐면은 중국의 점유율이 1%대로 떨어졌대요. 난 이런 상황인지 몰랐어. 아, 중국에서 조금 안 팔리는 거 뭐 불매 운동을 한다는 둥 뭐 이런 얘기 뭐 그래 뭐 신세계가 퇴출된다는 둥 막 이런 얘기 들었는데 현대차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지금 중국의 점유율이 1%까지 떨어졌다라는 거를 최근에 알았는데 너무 놀랐어요. 중국에 있는 그 현대차 공장 하나가 문을 닫고 중국에 있는 로컬 업체한테 팔려나갔더라고요. 큰일 났더라고 진짜. 개점 휴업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걸 찾다 보니까 이게 나온 거야. 러시아 인력의 80%? 또 찾아봤더니 지금 현대자동차가 큰일 난 게 중국만 문제가 아니라 러시아 공장의 출하량은 빵이야, 빵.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현대자동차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여기는 뭐 보니까 도요타도 러시아에서 철수했는데 뭐 전쟁 나니까 그렇긴 하겠지. 근데 러시아도 안 팔려, 중국도 안 팔려, 진퇴양난에 빠졌죠 지금. 근데 이게 여기만 문제예요 지금? 미국이 문제죠. 또 미국은 큰 시장 중에 하나인데 중국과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서 팔리는 시장에 중국은 아시아라고 해야 되구나. 아시아에서 3, 전 세계 차량 팔리는 양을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3등분으로 갖고 가고 있거든요. 아시아 쪽에 3, 미국에 3, 유럽에 3 이 정도로 갖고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큰 두 덩어리에서 힘들어지면 힘들죠. 아무튼간 이게 가격 내려간 거를 누가 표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잘 봤는데 보면은 테슬라 가격이 지금 모델 3 스탠다드 가격이 43,990불에다가 이게 내려준 가격인데 여기에 지금 7,500불 EV credit 보조금 받으면 36,000달러예요. 36,000달러. 테슬라 모델 3가 36,000달러라. 지금 미국에 들어오는 자동차, 전기 자동차 중에 두 번째로 싸. 저 같아도 테슬라 모델 3 타간데 이거보다, 아, 근데 여기에는 이 두 번째로 싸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다. 여기에는 다른 모델들이 안 보이네. 그 볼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보이네. 더 싼 것도 있죠. 더 싼 것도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볼트는 7,500불 받으면은 거의 2만 불대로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다가 테슬라 모델 3 롱 레인지가 지금 5만 불이었던 게 42,000달러로 내려온 거죠. 7,500불 받으면 42,000달러. Y가 43,000, Y의 롱 레인지가 45,000. 45,000 내려가면 아이오닉보다 싸. 뭐 EV6보다는 훨씬 싸고요. 현대자동차는 다 밑에 있죠 지금. 아이오닉 5 롱 레인지 사륜구동차보다 거의 700만원 가까이 싼 거죠. 누가 이거 사? 야, 이게 지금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테슬라 걱정할 때가 아니라 연예인 걱정하고 테슬라 걱정하는 게 아니라 그러는데 현대자동차가 더, 이 테슬라 걱정이 아니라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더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원래 테슬라는 프리미엄 가격대에서 주로 경쟁하고 있었죠. 이거는 카톡에다 올려주셨는데요. 여기 보니까 테슬라 찬이라는 데서 퍼오신 것 같아요. 카톡방에 올려주신 거를 캡처해 왔는데요. 아, 트위터에서 본 거예요. 트위터. 아, 감사합니다. 럭셔리 자동차 판매량을 보면은 2021년에 BMW가 1등, 테슬라가 2등입니다. 럭셔리 자동차에서만 해도 테슬라가 압도적이었는데 2022년에 이미 BMW, 벤츠, 렉서스, 아우디를 다 제치고 49만 대로 1등을 차지를 했죠. 프리미엄 자동차에서. 프리미엄, 미국에 있는 프리미엄 자동차에서만 1등을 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발표했었냐? 2030년까지 연간 2천만 대를 판매하는 게 목표다. 2천만 대. 지금 <laughs> 100만 대 문제가 아니라 2천만 대를 판매하는 게 목표라고 그랬어요. 일론이 말한 2천만 대를 판매하려면 이걸 이룬다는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이 프리미엄으로 승부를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잘 아셔야 되죠. 이게 2천만 대로 간다고 한 얘기는 전 세계에 팔리는 자동차가 1년에 8천만 대 정도 됩니다. 8천만 대? 뭐 왔다 코로나 때문에 왔다 갔다 하지만 뭐 7천만 대에서 8천만 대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 2천만 대를 테슬라가 <laughs> 팔겠다는 건데 이렇게 팔겠다는 얘기는 뭐냐면 대중차의 가격대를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대중차를 공략 안 하고 프리미엄으로 2천만 대 파는 건 불가. 그런 시장이 없어. 뭐 인도에서도 살 수 없고 중국 사람들도 그 가격대를 살 수 없고 한국도 그 가격대를 살 수 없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차들을 살 수 없단 말이에요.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타는 차는 대중차 가격 레인지가 훨씬 많이 팔린단 말이에요. 다들 막 그랜저 타고 제네시스 타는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은 제일 많이 팔리는 거는 포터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대중차 가격대, 아, 포터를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또 웃었다고 또 뭐 유쾌하게 방송하려고 웃은 거니까. 대중차의 가격대를 공략하지 않고서는 이거의 목표를 이룰 수 없는데 그 가격대를 지금 빨리 공략하는 그 시점이 현재 다가온 것이 아닌가. 그냥 일론 머스크가 에라이 그래서 지금 공략을 하려고 그 가격대로 지금 낮추고 있는 무브먼트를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사실은 모델 3가 아니라 모델 2라는 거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계획 없음 이랬잖아요. 근데 모델 2는 아니어도 저가 모델이 하나 나와야 될 건데 그 저가 모델의 라인업에 맞춘 가격대를 지금 만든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이 저의 추측입니다. 다른 사람이 추측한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2천만 대를 하려면 이 가격대로 어쩔 수 없이 가격은 내리긴 내렸어야 돼요. 지금 이 가격도 36,000도 대중적인 가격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애매모호한데 그래도 거의 근접해서 왔죠. 뭐 29,990달러 이 정도 되면 대중차라고 볼 수 있죠. 이 정도 가격대로 아마 내려오지 않을까. 결국은 내려와야 2천만 대 팔죠. 그죠? 현재 지금 판매량은 얼마 정도 되냐? 2020년 현재 지금 보수적인 것과 공격적인 것을 두 개는 다 갖고 왔는데요. 내년에 250만 대 수준 아니면은 낮게 보면 170만 대 수준을 보고 있고요. 이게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가서 나중에는 2천만 대 저 위에 2천만 대, 2천만 대를 팔겠다는 거죠. 매년. 누적이 아니고 매년 그렇게 팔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가격대가 내려오는 건 필수예요. 필수. 폭발적 생산과 더불어서 판매가 이루어야지. 생산만 2천만 대 하면 뭐예요? <laughs> 팔려야지. 그죠? 팔리려면 결국은 일반 가격대의 타겟 고객들이 들어와 줘야 된다는 거죠. 사이버 그 플러스 픽업 트럭의 수요가 있어야 되니까 사이버 트럭이 트럭 시장에 있는 사람들과 트럭 시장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오고 일반 가격대에 있는 제너럴 퍼블릭에 있는 가격대의 사람들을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격 인하는 필수적이었다. 생산 속도 높여서 가격을 더 낮추면 <laughs> 감사합니다. 도배하지 마십시오. 도배하면은 어쩔 수 없어. 타임아웃. 한 5분간 얘기는 못 할 거예요. 5분간. 강퇴는 좀 그렇고 그냥 5분간. 아무튼간 가격 인하는 필수였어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였는데 그게 그 시점이 언제냐였는데 이게 좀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일론은 늘 우리가 예측하는 것보다 좀 다른 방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번에 갑자기 이루어진 것 같아요. 아무튼간 2023년에 곧 사이버 트럭이 출시된다고 이제 사진도 올라오고 하던데, 이게 항간에 떠도는 얘기는 사이버 트럭이 나오기 전에 물량을 밀어내기, 특히 모델 Y 물량을 밀어내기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그거는 정확한지 아닌지는 좀 시간이 지나 봐야 알 것 같다라는 거. 아무튼간 테슬라 마진도 중요하지만 이게 지금 테슬라 가격 인하의 파장이 테슬라 자체의 문제도 있지만 지금 테슬라 이외의 회사들한테 문제가 더 큰 것 같아요. 치킨 싸움이라는 얘기들이 제일 많잖아요. 지금 테슬라 마진은 마진이지만 제일 문제는 제일 걱정되는 건 한국 회사죠. 그죠? 한국 회사들의 이 중국과 러시아에서 고전하고 있는 이 앞에서는 적군이 몰려오고 뒤에는 지금 낭떨어지죠. 미국에서 지금 현재는 내연기관차로서 그래도 승승장구하고 있어요. 현대자동차 지금 총 마켓 쉐어 10%를 육박하고 있어요. 10대 중에 한 대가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그렇게 많이 보이거든요, 길거리에. 그런데 지금 내연기관차에는 잘 보이는데 미래의 먹거리라고 하는 전기자동차, 친환경 자동차의 IRA로 인한 Inflation Reduction Act로 인한 그 보조금을 못 받은 걸로 인해 상당한 고전이 예상돼서 지금 빨리 공장을 짓겠다 해가지고 미국의 알라바마에 그 2025년 완공 목표로 공장을 짓고 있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 안에 들어가는 부품들과 뭐 그런 안에 raw material들도 중국 거여야 된다잖아요. 그래서 지금 심각합니다. 심각해. 현대자동차가 어떻게 헤쳐나갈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야 되고, 테슬라가 던진 이 돌멩이가 팡하고 파장을 일으켰는데 이 파장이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다른 회사들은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늘 아무튼 이슈를 던져주는 테슬라, 유튜브의 컨텐츠를 마르지 않게 하는 테슬라 사랑합니다. <laughs> 주식은 빨리 좀 올라가줬으면 좋겠는데 주식 때문에 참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아무튼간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